엄마에게 안부 전해주시오. 난 간다.
나 키르시야.
응.
찍어줘 빨리. 응. <laughs> 파워워키. 던던던.
신났네 아주. 명품녀 명품녀.
야, 이거 화질 인성.
왜? <laughs> 얘도 나이가 좀 있어.
몇 살이야? 백 살?
백 살은, 야, 백 년 된 거면 그냥 박물관에 전시해야 되지 않을까?
으. 아, 나 살 나와. 이거 너무 춥다.
나도 나오거든?
아, 닌 이거 내려.
아. 열었을까? 우와, 진짜 사람 한 명도 없어.
야, 나 라블라 열었다.
아직, 아직 정미 중 아니야?
이천 원 할인이래.
못 샀네?
뭐가?
왜?
아, 삼만 원 이상 하면.
아, 와, 야, 진짜 할 게 없어.
야, 여기서 우리 뭐해?
그니까. <laughs> 그니까.
맨날 저거만 그랬는데.
야, 근데 어제 사람 보자. 키르시냐, 키르시. 키르시. 피피엘. 인생 네컷 찍을래?
그럴까?
그럴까? 그래, 맞아.
야, 근데. 아, 안 될 것 같아.
소리는 안 됐지. <laughs>
안 나온다. 어, 됐네.
난다고.
이거 어떻게 찍는 거야? 나 이거 해볼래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응, 손에 끼고.
어떻게 해? 어, 뭐야? 이,
여기 버튼 눌러.
이거?
빨간색, 어. 아따, 와, 와, 신기하다.
여기 뭐가 난리가 아, 지하를 어디까지 봤냐.
맞잖아.
뭐 맞는 말이야.
내거 자랑.
그만 자랑해.
<laughs> 이거 원래 학원 가방인데.
오, 야.
아, 부모잖아.
야, 흔들려, 이거 뭔가. 뭐야, 왜 이렇게 벌컥 무서워.
여기야, 여기야?
오른쪽. 지하철이 타러. 중앙보훈병원 보훈 파평 지나고 뭐, 내정거장 정도 지나야 될걸.
이게 언젠데? 야, 나 앞머리 까졌어.
뭐라고?
앞머리 까졌어.
괜찮아, 티 안 나. 누구도 너를 보지 않는단다.
아니.
아, 여기 있구나. 내 부끄럽잖아.
응, 도착.
빨리 인증샷 보내, 엄마 아빠한테.
아니, 나 데이터 없어.
안 찍었어? 맞다, 그랬지? <laughs> 불쌍한 녀석.
내려가야 돼? 올라가야 돼.
올라가.
아니, 이 올라가는.
이걸로 가자. 너무 많아.
나 설마 뭐 내려가는 건줄 알아.
야, 오.
야, 근데 손님이 된다. 이렇게 생긴 것 같아.
응, 한 줄 서기? 이건 아닌데. <laughs> 어, 없다진 아니지 않냐.
없다. 근데 왜 한 줄 서 있어? 내 다리야, 이거?
이 말이야. 야,
내 가방 자랑.
와우.
몰라, 그냥 찍어. 일단 멋지잖아?
아무튼 귀엽.
어디로 가야 돼, 이제?
A홀.
A홀이 어디 있는데?
몰라. <laughs>
A홀, A, A, 저기,
응? 어디? 어, 그렇네?
여긴가?
에, 에, 진짜 A홀일까, 여기가? <laughs>
모르겠어. 어디 있어? 나 왜 안 보이냐?
와, 나 연예인 처음 봐.
야!
<gasps> 야, 개잘, 야, 개, 아, 개잘, 어, 개잘생겼어.
단체는?
어, 뭐야. 단체 없어? 이따며.
있다며.
<laughs> 아, 한 장 한 장 다시 펼쳐보자.
그래.
있지 않을까, 그럼? 어. 자, 남준.
아래까지 봐봐야 돼.
남준. 윤기.
아래까지 봐야 돼.
어이구야.
아, 나 몇 번째 깔고 거야 지금?
윤기.
윤기.
석진. 야, 너무 크다, 너무 크다, 문제다, 야.
아, 응?
호석.
응? 아, 단체 안 나오면은 화날 거야.
지민. 지민. 태영. 정, 끝. 단체가 없어.
야!
사기당했네.
아, 사기당했어. 이거 단체 왜 없냐?
원래 없는 거 아니야?
있다 했잖아.
음, 음, 이건 별로 안 써있는데, 뭐가?
어떻게 해?
오늘 획득품, 정국.
야, 이거 잡아봐.
아이, 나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. 김밥 같아.
그러게.
빨리 펴지기 전에 얼른 넣어. 그치? 오케이.
내 거 뚜껑.
응?
네, 어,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와, 여기가 어딘가요?
코엑스죠?
아, 아, 오늘 무슨 날인가요?
갈까?
잠깐만, 잠깐만.
오늘 무슨 날인가요?
이렇게? 초점이 안 잡혀.
줘봐, 내가 찍어줄게. 뭐야? 찍고 있어?
아,
초점 어디 갔냐? 됐다.